귀여운 몰타 전통배 타고 이동해보기. 퇴사하고 몰타에서 한 달만 살기로 했다. 한달간의 몰타일기 스물세 번째 날. 오늘은 유메랑 같이 비르구에 있는 플리마켓에 가보기로 했다. 유메는 곧 여행을 앞두고 있어서 오늘이 우리 둘이 같이 놀 수 있는 마지막 날이다. 플리마켓이 일찍 닫아서 우리는 아침 여덟 시 반에 만나서 출발했다. 규모가 많이 크진 않아서 사람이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되게 많았다. 빈티지한 접시들이랑 소품들이 진짜 많았다. 정말 오랜만에 보는 어릴 때 썼던 핸드폰들도 보였다. 무엇보다 가격들이 다 정말 저렴했는데 내가 만약 카페 사장이었다면 소품들을 사러 이 플리마켓에 매주 방문했을 것 같다. 퀄리티가 너무 괜찮았어서 만약 몰타 온 지 첫 주에 왔었다면 왕창 샀을 것 같다. 한 바퀴 천천히 구경했는데 한 시간 좀 안 걸린 것 같다. 그렇게 바로 발레타로 넘어가서 점심 먹으려고 했는데 플리마켓 근처에 너무 예쁜 브런치 카페를 발견해서 여기서 브런치를 먹고 발레타로 넘어가기로 했다. 아침 식사와 브런치를 하는 손님들로 엄청 활기가 넘쳤다. 유메는 피스타치오 크로아상이랑 모카, 나는 아이스티랑 tuna 샌드위치를 시켰다.
Bigger than I thought.
싼 가격에 비해서 굉장히 든든하고 맛있었다.
Similar to baguette, but more soft. Yes.
겉보기엔 베이글 같이 생겼는데 식감은 부드러운 바게트 맛이었다. 그렇게 만족스럽게 식사를 마치고 우리는 전통배를 타기 위해서 슬슬 걸어가 보기로 했다. 베이지색과 하늘색이 어우러져 정말 예쁜 풍경이었다. 중세시대의 멋이 물씬 풍기고 몰타의 옛 수도인 임디나에 다시 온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Four. Zero four. Yes. Your sister.
My, my younger sister is zero four.
Yeah, yeah.
Baby.
몰타에서 십 대 후반에서 스물하나 친구들을 가장 많이 본 것 같은데 영어로 말하다 보면 까먹고 있다가 어린 나이에 새삼 다시 놀라게 된다. 그렇게 나룻배 정거장으로 가는 길, 오리 두 마리가 놀고 있길래 잠깐 걸터 앉아서 뭐하고 있나 좀 구경했다.
Oi, oi.
그렇게 조금 더 걷다 보니 배들이 모여있는 게 보였다. 현금 삼 유로를 내고 발레타로 가는 나룻배에 탑승했다.
Hello.
이렇게 조그맣고 귀여운 배에 일곱 명이나 탈 수 있는 게 신기하기도 하고 이렇게 청량한 물 위를 달리고 있는 것만으로도 재밌었다. 그렇게 십 분 정도 달리다 보면 금방 발레타에 도착한다. 발레타에 도착한 우리는 너무 덥고 목말라서 내가 가보고 싶었던 카페에 왔다. 여긴 콜드브루가 특히나 맛있었다. 유메는 다시 일본에 돌아갔다가 구월부터는 세부의 여행사에서 인턴으로 일하면서 필리핀에서 육 개월 동안 머무를 계획이라고 했다. 유메가 필리핀에 있는 동안 나도 놀러갈 수 있음 참 좋을 텐데. 유메가 여행 가기 전에 편지를 주고 갔다. 꼭 다시 만나자. 이렇게 스물세 번째 몰타일기도 끝.